네, 오늘은 6월 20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28장 2절이고요. 제목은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에서 하나님 마음 생각하기를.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열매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마지막 절 그리고 28장 2절까지를 보게 되는데요. 크게 단락은 나누자면 이제 1절에서 4절까지는 블레셋 가드 지역으로 다시 피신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전에 21장쯤에 가보면 다윗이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했죠. 근데 그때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미친 척을 하면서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그 내용 이제 있었죠. 다시 그 가드 지역으로 간 겁니다. 27장에서 자, 4절까지 그 내용이고 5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다윗이 생활하게 됩니다. 가드 왕 아기스에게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인정받고 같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드 왕 아기스 옆에 있으면서 자기가 이렇게 수도에서 당신과 같이 있을 수 없으니까 저기 아래쪽에 시골에 가서 내가 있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고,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시글락에서 1년 4개월을 머물게 됩니다. 아마도 이제 가드왕 아기스는 거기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전쟁을 하고 그런 걸 보고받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보고받기를. 그래서 실제로 다윗이 그곳에 있으면서 남방 민족들 약탈합니다. 여기 보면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다. 근데 보고는 어떻게 보고했냐면 이렇게 보고해요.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이게 다 어디냐면 유다 지역이에요. 다 여기가 유다 지역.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했냐면 아기스 왕한테는 자기의 동족인 유대 민족들을 그렇게 유다 민족들을 그렇게 치고 죽였다, 약탈했다 이렇게 보고를 한 거죠. 사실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인 이런 아말렉 사람들을 침노해놓고 그렇죠? 보고는 유대 동족을 침략한 것으로 보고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아기스 왕 입장에는 이제 동족에게 심히 미움을 받고 이제 영원히 내 부하가 되었구나라고 이제 다윗을 더 믿게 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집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시글락에서의 이러한 생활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다윗이 그 안에서 이제 이스라엘의 유대의 적국인 아말렉과 그 주변 민족들과의 전쟁과 약탈을 통해서 사실 본인이 피신하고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동족을 위하는 그런 싸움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거짓말로 보고를 올리는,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계략을 세워서 거짓말로 보고를 올리는 그 모습으로 그렇게 자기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됐다라고 했는데 큰 어려움이 이제 28장 1절에 나오죠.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그래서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면전이 벌어지는 그 시점에 가드왕 아기스가 뭐라고 하냐면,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최전방에 서서 이제 이 전쟁에 너가 참여해야 한다. 이제 숨어서 시글락 그 아래쪽에 숨어서 이제 뭐 그 아기스 왕이 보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여기 나오면 말에 의하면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했다. 그래서 혹시라도 증인이나 생기면 안 되니까 싹 다 죽여가지고 냄새를 안 나게 했단 말이죠. 그래서 가드왕 아기스는 정말 뭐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끔 하려고 그렇게 철저하게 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제 완전히 전면전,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동족과 이제 정면으로 싸워야 하는, 블레셋 편에 서서 싸워야 하는 이러한 기가 막힌 정말 그 상황에 빠진 것이죠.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다. 이 말은 당신이 말한 대로 내가 따르겠다는 긍정적 의미예요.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너가 이번 전쟁에 참여해서 앞에서 싸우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를 지킨 자를 삼을 것이다. 내가 완전히 너를 신뢰하고 어떻게 경호대장으로 삼겠다는 이야기죠. 승진시키겠다 이 말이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내용. 그래서 1절에서 4절 블레셋 가드로 피신한 다윗, 그의 무리들, 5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시글락에서의 생활, 그리고 28장 1절에서 2절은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과 다윗의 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핵심 메시지는 뭘까요? 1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물론 그 앞에 보니까 사울하고 무슨 약속을 했냐면 안 죽이기로, 더 이상 나를 쫓아오지 않기로 했고 사울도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그걸 믿을 게 못 되죠. 그것을 다윗이 알고 그 마음에 이제 두려움과 고민과 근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이 결국은 어디로 연결됐냐면 염려로 연결됐고, 그 염려로 인해서 결국은 다시금 블레셋 가드 지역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21장 블레셋 그 가드 지역으로 피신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그때 묻지 않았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이 같이 선지자가 뭐라고 하냐면 유대 땅에 있는 것이 좋다. 그러면서 헤렛 수풀에 머물라고 이제 헤렛 쪽에 이제 유대 땅으로 다시 가게 되거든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 뜻이라고 하니까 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어떤 사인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정을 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계속 문제들, 염려거리들 그런 것들이 둘러싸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그 마음에 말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마음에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행동으로 이제 나아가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느냐, 무엇을 근심하느냐. 이제 이거는 이 염려는 보통 고민하는 내용을 보면 나오죠. 내가 고민하면 그것이 염려로 바뀌고요. 예. 이 염려가 결국은 이제 우리의 삶에 불안과 두려움으로 연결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마음에 생각하기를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기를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이랬으면 어땠을까? 물론 현실적인 내 눈앞에 보이는 문제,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이제 살아가니까 눈에 보이는 문제가 당장 급하죠. 그래서 그 마음에 자꾸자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오고 고민이 염려를 낳고 염려가 또다시 고민을 일으키고 불안과 두려움으로 연결되는데, 확장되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스스로 생각하는 그 생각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고민하고 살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근심에는 두 가지 근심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세상 염려라고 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염려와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로 연결시키고 우리를 구원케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근심과 염려가 다 나쁜 게 아니에요. 근심해야 돼요. 근데 그 근심이 세상 염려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 문제를 향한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 뜻을 향한 그런 염려와 고민으로 바뀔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당장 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마음이 어려우시죠? 예, 거기서 머물지 마시고, 당장 염려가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인간인데. 근데 거기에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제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생각을 고민하고 살피고 여쭈어보고 이런 부분이 우리 안에 있어야겠습니다. 자, 어쨌든 다윗이 자기의 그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문제와 두려움 속에 빠져서 그 마음의 생각이 들었고, 언제고 사울 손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망명을 해서 하나님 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라갔습니다. 이제 블레셋 지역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이제 어디로 갔냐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고요. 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갔습니다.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이제 사울이 듣고요. 더 이상 그를 쫓게 되지 않게 됩니다. 얼핏 다윗의 계획대로 잘 된 것처럼 보이죠. 자, 5절에 보니까 다윗이 아기스에게 어쨌든 이번에는 거절당하지 않고 목숨에 위협받지 않고 이제 있게 되는데, 내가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면서 시글락 지역을 요청했고요. 또 그걸 또 허락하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걸 보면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을 보면서 충분히 이용 가치가 있고 잘하면 이제 내 사람 되면, 내 부하 되면 잘 쓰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뭐 자기에게 유익이 되니까 다윗을 옆에 두겠죠. 그래서 이제 시글락에서 이제 다윗이 이제 허락을 받고 1년 4개월을 머물면서 거기서 이제 약탈을 하게 되는데, 다 여기 뭐냐면 이스라엘의 적국들이에요. 블레셋의 주변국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과도 원수가 되는 나라들입니다. 거기를 다 약탈하면서 이렇게 싹 다 진멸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이 위기에서도, 이 도망치는 정말 이 불안정한 이 생활 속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스라엘 왕이라고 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잃고 있지 않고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잠깐 엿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고는 10절과 같이 거짓 보고를 올리죠. 뭐 거짓말로 이렇게 보고를 안 했으면 아마 의심받고 아마 문제가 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거짓말로 유대 땅을 쳤다. 그러니까 이제 아기스 왕은 더 좋아라 했던 거죠. 이제 완전 내 사람 됐다, 다윗은. 이렇게 생각을 안심하게 된 것입니다. 거짓말한 것 자체는 우리가 칭찬할 수 없죠. 예, 다윗이 나름대로 계략을 세운 건데, 여기서 우리가 뭐 다윗의 이런 지혜로운 거짓말을 배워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교훈 얻을 수는 없겠죠. 다만 이제 이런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고 했을 때는 이건요, 순전히 이게 본인이 자기 마음에 생각하여 낸 어떤 꾀가 이제 이것이 당장 자기를 살리는 것 같고 자기를 이렇게 살 길을 열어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더 거짓말을 낳게 하는, 그러니까 자기의 꾀가 몰라요. 이렇게 거짓말을 낳았다는 거죠. 꾀가 죄를 낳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렇게 해서 뭔가 더 그 전략대로, 그 거짓말대로 뭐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위기가 찾아오죠. 이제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이제 이스라엘 적국과 본인 동족과 싸워야 되는, 블레셋 편이 돼서 싸워야 되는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메시지의 결론은 뭐냐면 내가 고민하고 염려해서 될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그게 최고의 길이고 그 고민과 그 결과가 최선이다 생각해서 이제 가게 되면 당장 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전략도 세우고 계략도 세워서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더 큰 이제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진다는 표현이 있죠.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살펴서 그게 내가 보기엔 좋지 않아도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길을 갔을 때 사실은 훨씬 수월하게 갈 수 있어요. 근데 다윗은 본인이 하나님 뜻을 받기 전에 먼저 자기 생각과 꾀에 움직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고생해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생해서 결국은 본인 꾀에 본인이 넘어지는 이제 이런 모습까지 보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 언약 때문에 다윗을 이 위기에서 건져내시려고 이제 뒤에 보시면 오늘 읽진 않았지만 다윗을 기가 막히게 건져내세요. 기가 막히게. 이건 다윗이 잘나서가 아니라 자기 꾀 자기가 넘어진 건데 하나님이 다윗 기름 부음 받은 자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끄집어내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손길과 은혜도 보게 됩니다. 그건 이제 뒤에 나중에 보게 되고요. 자, 오늘 하루 이렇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삶 속에서 당장 기가 막힌 문제들, 염려들, 그리고 불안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 삶 속에 사방으로 우겨싸고 있으니까 그 마음에 계속 생각이, 계속 말이 이제 들려지는 거예요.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죽는다, 이러다 죽는다, 이제 큰일 난다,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이런 마음에 스스로 생각이 계속 우리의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생각이 복잡해지고 생각이 많아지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 꾀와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상한 결정을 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구체적으로 적용하기는 불안할 수 있고요, 염려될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이 보이스로 말씀하시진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하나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이렇게 여쭈어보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뜻을 의지적으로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입을 열어서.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아마 그렇게 거의 말 안 하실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질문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여쭤보는 그런 액션으로 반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면 우리가 곁길로 가지 않게 하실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세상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에 붙들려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 쓸데없는 고생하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